괜찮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리플 현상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. 일단 리플이 어제 비트가 큰 하락이 나오고 약 반등이 나옴에 따라 리플이 좀 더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일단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. 이 반등에 대한 부분, 어떤 추세 전환에 대한 부분으로 보이지 않고 결국에 하락장, 하락장을 가는 길에서 나오는 반등, 즉 하락에 대한 되돌림 과정이라고 보시고 있고, 하락에 대한 되돌림 과정이라는 건 결국에 더 큰 하락을 하기 위한 그러한 계단식 하락의 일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일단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지만 리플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칠 달러를 넘기 전까지는 계속적인 하락 관점, 즉 반등이 나와도 계속적으로 하락을 할 것이다 라는 관점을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여전히 그 관점 변함없고, 비트코인 잠깐 말씀을 드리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제 굉장히 좀 중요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. 이 하락 추세에서 하방 이탈을 만드는 굉장히 강한 매도세를 보였는데요. 일단 단기간에서 보시면은 지금 네 시간 봉에서 이런 식으로 하락 나온 이후에 되돌림 나오고, 어, 정확하게 지금 저항받으면서 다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. 굉장히 위험한 그림입니다. 상승 추세에서 이탈이 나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되돌림을 주고 좀 천천히 하락하는 경우가 많은데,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에서 하방 이탈이 나, 추세 이탈이 나와버리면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, 어, 추세가 가팔라지면서 급락이 계속적인 하락, one-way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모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다음 반등 구간은 오십이 케이 구간이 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십이 케이에서도 큰 반등을 기대하기 어렵고 이런 식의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하락장이 진짜로 시작이 됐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잠시 리플로 다시 돌아가 보게 되면 어제 분명히 비트보다는 알트코인들이 버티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는 비트가 강할 확률이 높고 알트코인이 굉장히 많이 빠지는 장이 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일단 리플 같은 경우에도 어제는 강한 모습 보여줬지만 앞으로는 좀 더 빠질 확률이 높다. 잠깐 비트코인 dominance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. 일단 비트코인 dominance에서 알트코인이 굉장히 약세하고 비트코인이 강세할 것이다 라는 움직임이 현재 힌트가 좀 나와 있는데요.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던 이전 비트코인 alt 불장이 왔을 때 head and shoulder 모형으로 하락을 만들어내면서 이때 alt 불장이 왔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반대입니다. 이 박스권에 대한 돌파가 지금 만들어졌고 head and shoulder 넥라인에 대한 갭이 발생을 해 있는 상태에서 해당 구간까지 상승 가능성이 열린 상태, 그리고 비트코인의 하락이 보이는 상태, 해당 부분을 봤을 때는 dominance에 대한 상승, 그리고 비트코인의 하락, 즉 alt가 굉장히 폭락하는 장이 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심하면 상장 폐지까지 일어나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즌 종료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분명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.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, 리플도 다른 알트코인보다는 덜 빠질 수 있지만 분명 비트코인보다는 많이 빠질 수 있는 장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다시 리플로 좀 가보게 되면 그래서 리플 어, 지금 일단 반등이 나와서 영 점 오일 달러 구간에 위치해 있긴 하지만 삼각수렴의 하단부 이탈까지 나온 상태로 지금 주봉을 마감을 했고 영 점 오칠을 넘기 전까지는 계속적인 하락 관점을 취하는 게 맞다라고 제 관점을 좀 강력하게 어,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리플 상승장을 보기 전까지 영 점 오칠 달러가 넘기 전까지는 그냥 계속적인 하락 관점을 취하는 게 현재 시장의 어, 대응 방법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어, 해당 부분 좀 강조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